모근은 굉장히 얇아요. 굉장히 얇죠? 이 모근이 뿌리를 내리려면은 두피가 시원해야 돼요. 시원해야지 얘들이 부담 없이 살 수가 있는데, 사우나에 우리가 오래 들어가서 두 시간, 세 시간 못 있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. 다른 환자들보다 두피 열이 많이 올라오면 일단 두피를 형성하고 있는 피부 조직에서 이상 반응이 먼저 옵니다. 그러니까 두피에 열이 오르면서 논에 비가 안 오면서 계속 햇빛만 내리쬐면 어떻게 돼요? 땅이 푸석푸석해지겠죠? 똑같아요. 마른 논처럼 두피가 쩍쩍 갈라지고 각질이 생기고 그 다음에 촉촉하지 않으니까 탈락이 됩니다. 더 심해지면 간지럽고 그 다음에 진물이 생기죠. 그러면서 두피에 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모근들도 그 건강하지 않은 두피 조직에서 안전할 수가 없어요. 아, 나 여기 못 살겠다. 나가야 되겠다. 여기 나 어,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. 너무 힘들어. 나갈래. 이렇게 돼서 머리가 빠지고 모근이 얇아지고 거기에 새 모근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이다 보니 숱 자체가 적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